안녕하세요. 하라의 슬기로운 생활의 하라입니다. 오늘은 바로 저희 집에 이런 2층 침대가 있거든요. 이런 2층 침대를 계단이 있긴 해요. 그래도 계단이 있는데 뛰어넘기 어떻게? 그냥 아무 장비 없이 손으로 밟아가지고 계단 안 밟고 그냥 여기 요거만 하고 하기. 그거 진짜예요. 할 수 있어요. 응? 한번 해볼게요. 성공! 한 번 더! 여러분 진짜 했죠 제가. 그러면 제가 한 번 더 할 거예요. 한 번 더. 해볼게요. 도전! 저 잘했죠? 그쵸? 이거 한번 할 거예요. 좀 빨리 할 수 있고 엄청 빨리 해요. 성공! 여러분, 저 진짜 했죠? 잘했죠? 잘했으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눌러주세요. 빠빠이.